강한 순 전투기 일 위에서 십 위, 십 위 이란 큐에이에이치이알 삼백십삼 오 세대 저속 기동성, 구 위 영국 템퍼스트 오 세대 전투 인공지능 스텔스 기술 무인 전투 첨단 기술 탑재, 팔 위 터키 티에프 엑스 오 점 오 세대 전투기 능력 및 감지장치 등 탑재, 칠 위 인도 에이치에이엘 에이엔씨에이 오 점 오 세대 전투 스텔스 기술 다양한 임무 수행, 육 위 유럽연합 유로파이터 타이푼 오 점 오 세대 전투 네트워크 능력 다양한 무기 탑재, 오 위 러시아 수 칠십오 에프이엠아이디에이 육 세대 전투 강력한 공격력 전자전 무기 탑재, 사 위 한국 케이에프 엑스 비오알에이엠에이 육 세대 저스텔스 기술 자동 레이더 감지 등 다양한 무기 탑재, 삼 위 일본 에이티디 엑스 에스에이치아이엔디이엠 육 세대 고도의 스텔스 기술 에너지 무기 탑재, 이 위 중국 제이 삼십오 블랙 드래건 육 세대 극도의 기동성 초음속 순항 우주 공격 능력, 일 위 미국 에프에이 엑스엑스 발키리어 육 세대 전투 인공지능 스텔스 기술 무인 공중 전투.